할렐루야. 여호와의 종들아 찬양하라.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지로다. 해 돋는 데에서부터 해 지는 데에까지 여호와의 이름이 찬양을 받으시리로다. 여호와는 모든 나라보다 높으시며 그의 영광은 하늘보다 높으시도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과 같은 이가 누구리요? 높은 곳에 앉으셨으나 스스로 낮추사 천지를 살피시고 가난한 자를 먼지 더미에서 일으키시며 궁핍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들어 세워 지도자들 곧 그의 백성의 지도자들과 함께 세우시며. 함께 읽습니다. 또 임신하지 못하던 여자를 집에 살게 하사 자녀들을 즐겁게 하는 어머니가 되게 하시는도다. 할렐루야. 아멘. 어, 시편은 총 오 권으로 다섯 권으로 구성을 해놓았습니다. 백칠 편, 백칠 편에서부터 마지막 편까지를 다섯 번째 시편으로 오 권으로 만들어 놨죠. 그 중에서 백십일에서 백십팔까지 총 여덟 편의 그 시편을 할렐루야 시편이다 이렇게 이름을 지었습니다. 자, 오늘 백십삼 편은 할렐루야 시편 중에 세 번째 시편으로 할렐루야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끝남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편, 할렐루야 시편을 특별히 일부분을 또 떼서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명절에 의미 있게 이 시편을 부르곤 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인 백십삼에서 백십팔까지의 이 여섯 개의 시편을 유월절 때 꼭 불렀던 시편입, 시편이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인 백십삼, 백십사는 유월절 만찬을 시작할 때 이 두 편을 딱 부르고 유월절을 시작했고요. 그 뒤에 백십오부터 백십팔 네 개는 유월절 명절 식사와 절기가 끝날 때, 만찬이 끝날 때 딱 이 노래를 부르고 이렇게 맞춰졌던 시편입니다. 자, 오늘 시편 백십삼 편은 이제 처음 유월절 포도주 잔을 첫 잔을 들고 축복을 할 때 십삼, 십사 편을 같이 노래하고 암송했던 시편입니다. 자, 그래서 내일 본문을 보면 유월절 실제 출애굽하는 내용이 바로 있는 것도 그 이유이지요.
자, 그럼 오늘 시편 백십삼 편은 어떤 내용일까요? 어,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끝나는 이 찬양하라가 주제입니다. 근데 찬양에는 대상과 내용이 있죠. 이 절을 보니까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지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성경에서 이름이라고 나오는 표현은 단순한 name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고대 세계에서 이름이라는 것은 그 대상의 존재와 가치와 속성을 표현하는 것이 이름입니다. 창세기에서도 아담을 만물의 영장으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시고 아담에게 만물 통치권을 주지요. 그래서 땅의 모든 것을 다스리라고 할 때 모든 피조물의 우위에 서서 그가 했던 행위가 뭐냐면 이름을 지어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름을 지어준다는 건 그 이름 지음을 받는 대상에게 의미를, 존재를, 가치를 부여하는 그런 행위를 말하는 겁니다. 나중에 아버지가 낳은 자녀에게도 이름을 지어주죠. 같은 의미입니다. 존재케 만든 존재이기 때문에 존재를, 의미를, 모든 것을 부여하는 거죠. 무슨 말입니까? 이름이란 단순한 name이 아니라 존재, 가치, 속성, 본성 이런 걸 의미한다는 거예요. 따라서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 이 말은 그분의 존재와 그분에게 걸맞는 합당한 가치와 그분의 본성, 곧 선하심, 의로우심, 전능하심 이런 것들을 찬양하라 라는 거지 단순한 이름 이렇게 생각하면 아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 이름으로 이런 표현도요, 그 이름 자체가 주문 같은 능력이 있다는 뜻이 아니라 예수 이름으로 이 말은 예수님 그분이 직접 오셔서 그분 자체로, 그분이 가진 능력으로, 그분의 본성으로 이것을 의미하는 표현입니다. 우리가 예수 이름 높이세라고 찬양하는 것도 이름 자체를 높인다 이 말이 아니라 예수 그분 자체를 높이고 그분의 가치를 높이고 그분의 본성과 성품을 높여 찬양하자 이런 뜻이죠. 자, 다시 돌아와서 시인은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 라고 말하죠. 그분 자체와 본성과 성품과 능력들을 찬양합시다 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서 찬양하는 시간과 장소도 말해줍니다. 찬양하는 시간은 이 절에 보면 이제부터 영원까지, 자, 지금부터 영원까지란 뜻입니다.
이 명령을 들은 순간부터 영원까지, 혹은 여호와를 알게 된 그 순간부터 영원까지 그분을 찬양하라. 또한 찬양하는 장소도 삼 절에 보시면 해 돋는 데서부터, 해 뜨는 데서부터 해가 지는 데까지, 고대인들의 세계관에서 표현할 수 있는 최대의 표현을 한 것입니다. 우리식으로 표현한다면 우주 이 끝에서부터 우주 저 끝까지 정도로 표현할 수 있겠죠. 온 땅, 온 우주, 어디에서라도 여호와의 이름, 그분의 자체, 본 존재, 본성, 성품이 다 찬양을 받으셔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명령을 누구에게 하는 것입니까? 일 절을 보시면 할렐루야, 여호와의 종들아 찬양하라. 여호와의 종들이 찬양해야 한다는 거죠. 근데 여호와의 종들은 언뜻 생각하기에 레위인과 제사장으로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시편 찬송을 유월절을 지키는 모든 자들이 불렀다고 했죠. 따라서 여호와의 종들이란 여호와를 섬기는 모든 자들을 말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호와의 종들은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되 특별히 이 시편에서 여호와의 무엇을 찬양해야 하는 것일까요? 사 절부터 쭉 뒤에 나오는 내용들을 요약하면 여호와는 지극히 높으시고 하늘에 계신 분인데 그분이 스스로 자신을 낮추사 땅을 돌아보신 분이다. 이것을 찬양하라 라고 말합니다. 자, 그런데 굉장히 이 과정 속에서 어울리지 않는 두 개념이 함께 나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 거하시는 분께서 스스로 낮추셔서 낮은 땅을 살피신다는 개념입니다. 어울리지 않죠. 여러분, 주상전하가 보좌, 용상에서 내려와 서울 한양 도성도 아닌 일개 시골 마을을 거닌다고요? 있을 수 없는 개념이죠. 그러면 여호와께서 어떻게 이 땅을 살피신다고 할까요? 오늘 본문에 두 종류의 사람이 등장합니다. 첫 번째 종류의 사람은 가난한 자, 궁핍한 자. 두 번째 사람은 임신하지 못하는 여인. 두 종류의 사람 다 딱한 사람들이죠. 시인의 묘사에 따르면 이 가난한 자는 먼지더미에 앉아 있습니다. 궁핍한 자는 거름 오물더미에 앉아 있습니다. 둘 다 무슨 생활 쓰레기 더미에 앉아 있거나 그런 쓰레기 마을에 살고 있는 자들로 묘사하고 있죠. 두 번째, 임신하지 못하는 여자. 여러분, 고대 세계에서 임신하는 것과 특별히 아들을 낳는 것은 굉장한 여인의 영광으로 여겨졌습니다. 반면에 여인이 아들을 낳지 못하는 것, 혹은 아예 아이, 생명을 갖지 못하는 것은 굉장한 수치로 여겨졌습니다. 그런데 지금 지극히 높은 분께서 이 땅을 살피사 어떻게 하신다고 합니까? 이 가난한 자, 궁핍한 자를 그 쓰레기 더미에서, 오물더미에서 일으키시어 나라 지도자들과 함께 세우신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그리고 이 임신하지 못하는 여인은 구절에 보면 집에 살게 하사, 집에서 쫓겨나지 않게 하시고 생명을 주셔서 자녀를 낳게 하실 뿐만 아니라 그 낳은 자녀들을 즐겁게 해주는 어머니가 되게 해주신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구절을 볼 때 구약에서는 한나가 대표적인 여호와의 돌보심을 받은 여인으로 나왔지요. 잉태하지 못하는 태에 생명을 주셨습니다. 신약에서는 엘리사벳의 태문을 여셔서 세례 요한을 낳게 하셨습니다. 따라서 이 시편은 지극히 높으신 여호와가 이렇게 땅을 돌보셨으니 이 일을 행하신 여호와 그분에게 합당한 가치로 찬송을 드려라 라고 말하는 거죠. 자, 그런데 눈여겨볼 표현이 있습니다. 오 절과 육 절인데요. 보실까요? 오 절, 여호와 우리 하나님과 같은 분이 같은 이가 누구리요? 높은 곳에 앉으셨으나 스스로 낮추사 천지를 살피시고. 여기 스스로 낮추사, 예사롭지 않은 표현이 등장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편이 어떤 배경에서 불리었다고요? 유월절 시작을 알리는 찬송으로 불렸다. 유월절의 의미 속에서 이것이 불렸다라는 걸 생각할 때 지극히 높으신 분이 스스로 낮추어 이 땅을 살피셨다는 걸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되겠습니까? 자, 일단은 첫 번째는 구약 시편이기 때문에 성부 하나님의 행위로 보아야겠지만 신약 시대를 사는 우리에게 이 모습은 누구를 떠올리게 하고 어떤 사건을 예시하는 말씀이겠어요? 그렇죠. 맞습니다. 바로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께서 하늘 보좌에서 내려오셔서 스스로를 낮추사 이 땅에 오셔서 신음하는 인생들을 돌아보신 사건을 말하는 것입니다. 바로 성육신을 말하는 거죠. 신학적으로 이런 행동을 표현하기를 자기비하라고 말합니다. 예, 성육신이야말로 하나님이신 분이 최고로 자신을 낮추신 사건, 자기비하인 것입니다. 창조주가 피조물이 되신 사건이니까요. 하늘 보좌에서 내려와 이 땅에 오신 사건은 오늘 시편 표현으로 바꾸어 말한다면 어떻게 됩니까? 하늘에서 내려오셔서 먼지 더미, 이 먼지 아다마라는 것이 더스트, 흙입니다. 땅을 말합니다. 땅에서 나온 사람, 그래서 아다마, 아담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사건은 하늘에서 내려와 먼지 더미에 그분이 앉으신 사건이죠. 하늘에서 내려와 죄로 오염된 오물더미, 거름더미에 앉으신 사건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당신은 먼지더미, 거름더미에 앉으시면서 당신의 백성들은 먼지더미와 거름더미에서 일으키셨다, 세우셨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스스로 낮추사라고 말할 때 이 낮추다라는 용어가 이런 의미입니다. 내리 누르다 혹은 던지다입니다. 자신을 이 땅에 던지신 사건을 말합니다. 게다가 이 표현은 히브리어가 갖고 있는 문법 표현 중에 가장 강한 행동을 묘사할 때 쓰는 히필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던지자 정도가 아니고요. 이렇게 되면 내던지다, 내동댕이 치다라는 어감을 갖습니다. 내리누르다 정도가 아니고 강제로 눌러서 엎드러뜨리게 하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실제 이 사파르라는 단어가 시편 백사십칠 편 육 절로 가면 땅에 엎드러뜨리게 하다라고 할 때, 강제로 이게 엎드러뜨리게 할 때로 쓰이는 번역을 갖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시편을 구약의 유월절 배경으로 생각해 보면 이집트와 바로의 압제에서 신음하는 자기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 자기 백성을 살피신 사건, 그래서 모세를 보내어 그들을 구원하신 사건으로 보이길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시편을 신약의 영적 출애굽 사건의 관점에서 본다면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스스로를 낮추셔서 스스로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자신을 내던지신 사건, 복종시켜 내려오셔서 십자가에 스스로 달리시고 영죽을 죄인된 우리를 돌아보신 사건을 찬양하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오늘은 성탄절 당일입니다. 스스로 자기 비하로 십자가에 달리기까지 처참히 낮추신 그 아들 예수를 찬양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상업적인 성탄절이 아니라, 단순한 명절의 홀리데이가 아니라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셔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신, 우리를 그렇게 자기 피로 살리신 그 예수님을, 그분의 이름을, 그분의 존재를, 그분의 하신 행위와 그 행위가 갖고 있는 가치 전체를 다 기뻐하고 감사하는 그런 메리 크리스마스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음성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기도하며 귀를 기울이고 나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네. 깊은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주시고 나의 발을 반석 위에 세우시사 나를 튼튼히 하셨네. 새 노래로 부르자 랄라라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새 노래로 부르자 하나님 사랑. 새 노래로 부르자. 새 노래로 부르자 랄라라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새 노래로 부르자 하나님 사랑을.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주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여호와를 의지하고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돌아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할렐루야. 아멘. 주를 의지하고 교만하지 않으며 거짓에 치우치지 아니하며 복이 있으리로다.
여호와 나의 주, 여호와 나의 주는 크신 권능의 주라. 그의 크신 권능으로 우리들을 사랑하여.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새 노래로 부르자 하나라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새 노래로 부르자 하나님. 새 노래로 부르자. 새 노래로 부르자 하나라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새 노래로 부르자 하나. 우리 주님 앞에 새 노래로 부르자. 새 노래로 부르자 라라라라. 새 노래로 부르자 하나. 우리 마지막으로 새 노래로 주님 앞에 새 노래로 부르자 하나. 주님 우리의 찬송을 받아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하나님, 하나님 사랑을, 하나님 사랑을, 하나님 사랑을. 할렐루야. 하나님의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하여 주님 앞에 새 노래로 올려드릴 수 있게 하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 이 시간 높임 받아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우리의 찬송을 받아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의 새 마음을 받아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을 높여드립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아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가운데 말씀하여 주시고 주님, 우리 가운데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만을 바라봅니다. 주님만이 우리의 소망이십니다. 주의 말씀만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주님, 이 시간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아멘.